안녕하세요, 서기입니다. 오늘은 어, DJI 포켓 투의 외장 마이크를 연결했을 때 그 성능이 어떠한지를 좀 알아볼 거예요. 음, 이걸 하는 이유는 아마 제 생각에는 제품을 갖고 있는 분이 아니라 사려고, 구매를 하려고 예정하고 계신 또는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남겨놓은 질문 같아요. 어, 그 질문을 좀 반복적으로 좀 많이 받았어요. 다, 각각 다른 분들한테. 어떤 거냐면, 오즈모 포켓은 따로 외장 마이크를 연결하려면 C타입으로 된 삼 점 오 밀리미터 어, 어댑터가 필요해요. 그죠? 근데 그 어댑터에 외장 마이크를 연결했더니 핀 마이크라든지 건 마이크라든지 이런 것들을 연결했을 때 어, 마이크 자체에서 소, 어, 소리를 증폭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 제품이 아닌 이상은 너무 소리가 작다는 거예요. 너무 소리가 작아서 이건 쓸 수가 없다라고 할 정도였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거기에 대한 답변을 그렇게 달아놨었어요. 어, 마이크 수음이 좀 적어도 상관없는 게 편집을 할 때 소리를 증폭시켜라, 그러면 되지 않겠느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마저도 안 될 정도로 작은 모양이에요. 뭐 제가 그 C타입으로 된 삼 점 오 밀리미터 어댑터는 안 써봐서 그걸 체감해보지를 못했기 때문에 그 소리가 얼마나 작은지, 정말 증폭을 시켜도, 편집 툴에서 변-, 증폭을 시켜도 안 될 정도인지 제가 그걸 잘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뭐 작다 크다 말을 못할 것 같고, 그분들이 요청한 부분이 어떤 거냐면 멀티핸들에 보면 측면에 음, 삼 점 오 밀리미터 단자가 있어요. 여기에, 여기에다가 이어폰을 꽂게 되면 촬영한 걸 갖다가 들어보면서 정확하게 모니터링을 할 수 있고요. 그 외적으로 외장 마이크를 연결해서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썼을 때 얼마만큼 수음의 크기, 퀄리티는 어떠한지를 궁금해 하셔서 이 부분을 갖다가 테스트를 할 거예요. 할 거고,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마이크들을 몇 개를 꺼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마이크는 다음 영상 보시면 어떤 것들을, 어떤 것들을 가지고 테스트할 건지 나올 거예요. 이번 테스트에서는 사실은 무선 마이크는, 어, 제외가 될 거예요. 왜냐면은 여기 이제 마이크 단자가 있긴 한데, 외장 마이크를 달 수 있는 단자가 있긴 한데, 핀 마이크를 쓰든 뭘 쓰든 간에 무선으로 넘어가는 거면 중간에 이제 개입이 생기기 때문에 별 의미가 없고요. 또 솔직히 이걸 쓸 거면 핀 마이크를 테스트할 이유가 없죠. 왜냐면 이거 그냥 끼고 이걸 쓰면 되니까, 그죠? 그래서 얘는 빼놓고요. 어, 멀티핸들 얘를 직접적으로 음, 매개체를 해서 여기 보시면 삼 점 오 밀리미터, 삼 점 오 밀리미터, 어, 단자가 보입니다. 여기다 마이크를 꽂고 테스트를 할 거예요. 테스트를 할 제품들은 제가, 어, 뭐 많은 마이크를 보유한 건 아니고, 제가 쓰는 거는, 어, 로데 와이어리스 고를 거의 뭐 메인으로 쓰기 때문에 다른 마이크를 굳이 필요로 하지 않게 돼서, 음, 총 네 가지를 가지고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자, 테스트를 해볼 마이크는 총 네 가지입니다. 네 가지고 하나하나 보면은, 어, 슈어, 어, 엠브이엘 제품이고요. 얘는 지금 얘거든요. 얘 같은 경우는 조금 수음 크기가, 사운드의 크기가 좀 작더라고요. 소리가 좀 작은 편이에요. 원래 좀 작은 편이라 약간 핸디캡이 좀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뭐 이건 다 아는 제품, 그죠? 그런데 이 제품은 조금 번외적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여기 있는 제품들, 어, 이 마이크들은 자체적으로 음을 갖다가 이제 증폭시킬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없는데, 이 제품은 어, 수음되는 걸 좀 증폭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번외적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이거는 사이렌 T 마이크라는 건데 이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 좀 재밌는 게 이렇게 앞뒤로 수음이 가능해요. 그리고 보면 스마트폰용, 그리고 카메라 이렇게 전환할 수 있고, 원하는 대로 이 두 개를 다 개방을 해서 소리가 다 수음되게 하든지 아니면 본인만 수음될 수 있도록 방향을 조절할 수 있어요. 뭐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어, 브이로그 찍을 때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가령 내 목소리와 어, 상대방의 목소리 또는 어, 반려동물이 있으면 반려동물의 소리도 좀 담을 수 있을 것 같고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어, 테스트를 해볼 거고, 마지막으로 얘는 보야 건데 얘 모델을 제가 잘 모르겠어요. 이 제품은 가끔 가다가 이제 제 영상에 게스트가 오면은 둘이서 이제 찍어야 되니까 마이크가 두 개예요. 두 개가 들어 있는데 이 제품도 이제 스마트폰하고 카메라 둘 다 겸용이 되거든요. 그런데 얘 같은 경우는 소리가 조금 크게 어, 들어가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 네 가지를 가지고 얼마만큼 수음이 되는지 퀄리티를 한번 어, 체크를 해볼 거예요. 다만 음, 아까 말씀드렸듯이 얘는 자체적으로 수음을 갖다 증폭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냥 참고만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얘 같은 경우는 좀 불리한 게, 어떻게 보면 불리하다? 라고 말하기는 좀 애매한데, 핀 마이크들은 뭐 쉽게 말하면 턱 밑에다가 이제 착용을 하고 쓰잖아요. 그러니까 거리가 가깝죠. 입이랑 소리 나는 곳과 거리가 가까운데, 샷건 타입들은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찍을 거기 때문에 어 사실은 수음되는 정도가 조금 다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요번에 어 테스트하는 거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수음의 퀄리티도 중요하겠지만 소리가 얼마만큼 커지고 작아지고 뭐 이런 부분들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테스트할 제품은 어, 보야 마이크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써보니까 다른 어, 카메라에서는 약간 소리가 좀 크게 입력이 되는 부분이 좀 있는데, 음, 그래도 어느 정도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어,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테스트 조건은 다 동일하게 거리를 어느 정도 두고, 핀 마이크야 어쩔 수 없이 턱 밑에 갖다 대고 해야 돼서 어쩔 수 없는데, 지금 찍고 있는 것도 어, 포켓 투로 찍고 있고요. 유선으로 연결된 상태예요. 상태고, 지금 소리를 봤을 때 이제 퀄리티적인 부분도 뭐 참고를 해도 되겠지만, 음, 아무래도 그것보다 이제 소리가 얼마만큼 크게 증폭되고 뭐 또는 너무 작게 들리는지 이런 걸 많이 물어보셨기 때문에 그 부분에 조금 중점을 두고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사용하고 있는 마이크는 슈어 제품이에요. 슈어 제품이고 제가 앞서서 한번 설명드렸듯이 얘는 조금 작게 수음이 되는 부분이 약간 있거든요. 있어서 이게 어떻게 들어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이건 가-, 어, 마이크의 특성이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고, 어, 어쨌든 동일하게 본체에서는 수음의, 어, 레벨을 그대로, 음, 유지를 한 상태로 공통되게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소리도 기억을 해 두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경험상 다른 마이크보다 소리가 좀 작게 들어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에는 로데 와이어리스 고입니다. 보이시나요? 요렇게, 예, 요렇게 끼고 있는데, 음, 이것도 아까 한번 설명했듯이 약간 번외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다른 마이크들은 자체적으로, 어, 마이크 볼륨을 조절을 못하는데 얘는 조절이 가능해요. 그래서 얘는 조금 더 크게 들어갈 수도 있고 조금 더 또렷하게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다른 마이크에 비하면은 이게 이제 가격대로도 더 높기 때문에 퀄리티도 좀 제일 괜찮지 않을까. 실제로 제가 테스트 했을 때는 어, 포켓투의 번들 마이크, 무선 마이크하고 비교를 했을 때도 얘가 훨씬 낫어요. 제가 볼 때는 조금 소리가 응집되고 집중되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테스트할 제품이 바로, 어, 요거죠. 사이렌 T 마이크. 요 제품인데, 음, 이거는 지금 그 액정 자체에 보이는 마이크 아이콘의 그 leveling을 보니까 왔다 갔다 올라가는 게 보여요. 보여서 수음이 잘 되고 있다는 게 보이는데 소리는 정작 어떨지 저, 저도 이제 들어봐야 알겠죠. 어, 요걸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고, 저도, 저도 이 테스트는 처음 해보는 거거든요. 사실은 저한테는 큰 의미가 있지는 않아요. 왜냐하면은 뭐 메인으로 쓰는 카메라를 메인으로 그냥 그대로 쓰고 있고, 포켓투 같은 경우는 이제 사이드로, 어, 세컨로 이렇게 쓰기 때문에 마이크를 그렇게 집중적으로 이렇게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 아니거든요. 다만, 어, 질문하신 분들 내용을 들어보니까 아, 그것도 궁금할 수 있겠다. 초보자 같은 분이라도 만약에 제품이 손에 있다면 테스트를 이미 본인들도 할 수 있겠지만 구매를 생각하고 있는 예정자라면 궁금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제품이 손에 없으니까 직접 테스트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어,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런 수음 테스트 같은 경우는 이어폰을 듣고 듣는 게 조금 더 정확해요. 디테일하게 들리기 때문에 좀 정확하고요. 어, 저는 사실은 이제 편집하기 전에 바로 촬영을 하자마자 한번 들어봤는데요.
뭐 잠깐 그냥 대강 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제 기준에는 마이크의 종류와 마이크의 성능에 따라 좀 다르긴 하겠지만, 제가 볼 땐 브이로그 이상급의 영상을 찍을 때도 충분히 상관이 없겠다 할 정도의 퀄리티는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하나 팁으로 말씀을 드리면, 특히 이제 초보분들은 소리가 좀 작다 싶으면 무조건 이제 소리를 키워서 녹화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촬영을 할 때는 사실은 마이크의 소리를 조금 작게, 그 적정량을 본인들이 맞춰야 되겠죠. 카메라도 카메라 따라 약간 다르고, 어, 마이크도 약간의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몇 번을 테스트해서 아, 이 소리 정도의 레벨이면 괜찮겠다 라는 걸 어느 정도 측정을 해봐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전체적으로 평균적으로 볼 때 소리를 크게 해서 촬영을 해버리면 잡음들이나 노이즈까지 다 크게 증폭이 돼버려요. 그래서 최대한 소리를 좀 작은데 이 작다는 범위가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적절한 레벨까지 좀 작은 쪽으로 측정을 해서 이걸 편집 툴에서 증폭하는 게 오히려 사운드에 대한 어, 퀄리티를 조금 보존해 줄 수 있는, 훼손시키지 않는 그런 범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제가 볼 때는 가격적인 부분을 생각해 보면 단품보다 크리에이터 콤보를 구매하는 게 좀 더 이득이긴 한데, 뭐 이미 단품을 구매한 분들은 뭐 어쩔 수 없잖아요. 근데 확실히 멀티 핸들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는 꽤 큰 것 같아요. 꽤 큰 것 같아서 지금도 저는 그냥 콤보를 구매한 게 다행이다. 원래 처음에는 이제 단품을 사려고 했거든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이제, 어, 출시한 지 얼마 안 돼서 제품이 없는 거예요. 근데 단품은 또 재고가 있네요. 그래서 단품을 그냥 살까? 성질 급해서 했다가 어떻게 알아본 게 그날 바로, 어, 이렇게 콤보 세트가 있어서 그냥 이걸 집어오게 된 거거든요. 근데 이미 단품을 사신 분들은 멀티 핸들만 또 추가할 수 있잖아요. 추가해서 쓸 때 혹시 자기가 원하는, 본인이 원하는 마이크가 있으면 이렇게 연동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구매를 생각하고 계신 분이나 초보분들한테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꽤 길었죠? 전 이만 꺼지겠습니다.